다음은 우리 귀약 투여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그럼 당연히 여기다 귀약을 놓을 거다. 그럼 귀약이 치료할 귀가 위쪽으로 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치료할 귀를 위쪽으로 하고요. 다음에 귀가 있으면 이렇게 있으면 여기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 요게 바로 귀바퀴예요. 이게 귀바퀴고 그 다음에 여기 밖으로 보이는 데까지 있잖아요. 여기가 외이거든요. 그러면 여기를 갖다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면 면봉에다가 용액을 묻혀서 귀바퀴라던가 이 외이도, 우리 눈에 보이는 외이도를 깨끗이 닦아주고요. 다음에 우리가 이 귀약이 너무 차가우면 우리 현기증이나 어지럼증 같은 거 유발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약병을 따뜻하게 해서 손으로 이렇게 감싸준다던가 아니면 따뜻한 온수에 담가준다 해가지고 약병을 따뜻하게 해주고요. 다음에 귀바퀴를, 귀가 이렇게 있으면 귀를 이렇게 후상방으로 잡아당기는 거예요. 후상방으로 잡아당기고 얘를 가운데를 따라서 놓는 게 아니라 측면을 따라서, 가운데로 넣어주는 게 아니라 측면을 따라서 흐르도록 정확한 방울수를 점적을 해주고요. 다음에 이 귀약을 넣었을 때 얘가 흐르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귀 입구를 살짝 눌러주고 5분간 누워 있도록 해서 귀에 넣은 약물이 흐르지 않도록 해주고요. 그리고 이 작은 솜을 한 15 내지 20분 정도 꽉이 아니라 느슨하게 끼워 놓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